안녕하세요, 두빛맘 여러분. 오늘은 모유수유시 음식 관리에 대해서 알아보실 건데요. 흔히들 많이 궁금해하신 것도 있죠. 어, 이거 모유수유 중인데 날 것 이거 회 먹어도 될까? 뭐 커피 마셔도 될까? 술은? 등등 여러 가지 궁금해하신 게 많으신데, 오늘은 모유수유를 하면서 음식 관리를 어떻게 하시면 도움이 되는지를 알려드릴 거예요. 일단은 첫 번째로는 저칼로리로 담백하게 드시는 게 좋으세요. 고칼로리, 고지방 식이는 조금 자제해 주세요. 사골, 곰탕, 돼지족, 족발, 잉어, 장어, 가물치 등 뭐 치킨, 튀김 이런 것들의 공통점들은 뭔가요? 되게 기름지죠. 그런 기름진 것들은 유선유관을 막아요. 그렇다면 어, 단백질 섭취는 그럼 뭘로 해요? 고기는 아예 안 되나요? 이거 살코기인데요? 이제 소고기 살코기예요 하더라도 생고기 보면은 마블링 막 들어가 있죠. 그런 것들이 이제 유선유관을 막아요. 그러면은 어, 단백질 섭취는 뭘로 해야 돼요? 요 시기 때는 단백질 섭취는 뭐 흰살 생선이나 두부나 콩류, 닭가슴살, 이제 정말 드시고 싶으면 삼겹살 이런 건 안 드시고요. 수육 정도 해서 드시는 게 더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밀가루 섭취는 삼가해 주세요. 밀가루는 산후 음식으로는 맞지 않죠. 빵, 면, 케이크 이런 거보다는 쌀이 좋으세요. 쌀은 젖양 느는데도 도움이 되고 산후 회복도 빨라져요. 흰 쌀밥을 못 먹더라도 어, 잡곡밥 그러면 안 되나요? 그건 아니에요. 드셔도 돼요. 쌀밥을 못 드시더라도 하루 세 끼 중에 두 끼 이상은 쌀로 드신 게 좋으시다는 얘기예요. 세 번째로는 당분이 많은 과일은 조금 조절해서 드셔야 되세요. 과일을 많이 먹으면 안 돼요. 많은 양을 한꺼번에 드시는 건 안 좋으세요. 몇 회를 먹는 거는 상관이 없지만 한 번 드실 과일 양은 한 손바닥에 들어갈 정도의 양, 이 정도가 가장 적당하세요. 특히 이제 오렌지나 귤은 산성과일이에요. 그래서 유지를 변화시키기 때문에 조금만 드셔주는 게 좋고, 뭐 사과, 바나나 정도는 한두 개 이렇게 드셔도 되세요. 몇 회를 먹는 건 상관이 없지만 한 번 먹을 때 많이 과하게 드시면 안 되세요. 네 번째로는 생우유든 두유든 하루에 이백 밀리리터 정도, 한 잔 정도가 적당하고요. 최대 나는 우유 너무 좋아하는데 이러신 분들은 하루 두 잔까지가 맥시멈이에요. 사백 밀리리터가 적당해요. 최대는. 두유 자체가 이제 나쁘다는 게 아니라 수유하고 나서 두유를 하나씩 꼭 드신 분이 계세요. 젖양 내는데 좋다더라 그러시는데, 두유 자체가 나쁘다는 게 아니라 시중에 파는 두유는 합성 첨가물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로 콩 백 퍼센트 간 두유 있죠. 그런 거 드신 게 더 좋으세요. 다섯 번째로 늦은 저녁에 과하게 많이 드셨을 경우에는 밤술을 더 신경 쓰셔서 해주셔야 되세요. 왜냐하면은 밤에 젖분비 호르몬인 프로락틴 호르몬이 두세 배가량 더 증가를 하는데, 밤에 뭘 늦게 먹고 많이 드셨는데 밤술을 안 한다 이러면 유방울혈을 초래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유방 트러블이 생깁니다. 밤술을 더 신경 쓰셔서 그때는 물리셔야 되세요. 그 다음에 이제 여섯 번째로 미역국은 맑게 해산물로 끓여 드시는 게 좋으세요.
조개나 홍합, 뭐 북어채 미역국, 뭐 가자미 미역국, 이렇게 전복 미역국 이렇게 맑게 해산물로 끓여 드시는 게 좋으세요. 근데 친정엄마는 이제 소고기 미역국 끓여주시기도 해요. 저희 엄마도 그러셨는데 소고기 미역국이 보면 기름이 둥둥 떠 있죠. 그런 것들이 이제 유선을 잘 막아요. 그럴 경우에는 그냥 건더기만 드시고 맑게 끓여 드시는 게 더 좋으세요. 일곱 번째로는 수분 섭취는 모유수유 시 이제 일 점 오에서 이 리터 정도가 가장 적당하세요. 그거를 한꺼번에 오, 육백 먹고 한동안 푹 쉬는 게 아니고요. 이백 밀리리터를 여덟 번 먹는다 이러면 천육백 먹죠. 그런 식으로 일정하게 규칙적으로 드시는 게 좋으세요. 물 먹는 알람 시간에 맞추신다든지, 아니다 나는 애기 직수한 후에 물 한 잔씩 먹는 걸 규칙으로 정하겠다, 그럼 그렇게 하셔도 되세요. 왜냐하면 이제 신생아 때는 수유 시간이 작기 때문에 그때는 저는 그렇게 했어요. 수유하는 자리 옆에 페트병 물을 뒀어요. 뭐 삼다수 큰 거 이 리터 병 있죠? 거기에 채워서 오늘 하루 마실 물량, 수유 끝나면 한 잔씩 마셨어요. 실제로 모유 수유를 열심히 하면은 갈증이 정말 많이 나요. 목이 바짝바짝 탈 정도로 갈증이 나요. 그래서 수분 섭취는 이 시기 때 젖양에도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신진대사도 원활해지고 혈액순환에도 도움이 되고 노폐물 배출에도 도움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수분 섭취는 아주 중요하세요. 그리고 이제 모유 수유를 열심히 하다 보면은 갈증도 많이 나지만 허기도 잘 지죠. 금방 돌아서면 배고프고 배 꺼지고. 그래서 저는 간식으로 백설기도 먹었어요. 백설기는 이제 맵쌀로 만들어진 떡이죠. 젖양 늘린데도 도움이 돼요. 식사 사이사이에 뭐 빵이나 과자 이런 걸로 때우시지 마시고 백설기 이런 거 하나 데워서 드셔도 되고, 그리고 이제 끼니 좋다, 먹을 시간조차 없다 이런 백설기 하나 데워서 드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임신, 출산, 육아의 모든 콘텐츠 두빛맘.
제가 여태까지 식이관리를 이제 설명을 드렸는데 어떤 생각이 드세요? 도대체 뭘 먹으란 말이냐, 먹을 게 전혀 없다. 저희 어머니 세대 때는 그래 너 아기 낳았는데 몸 풀었는데 고깃국 좀 먹어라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근데 요즘에 현대인들은 너무 서구화된 식습관으로 이미 영양과잉 상태예요. 옛날처럼 그런 식으로 따라 드시게 되면은 유방에 트러블이 생겨요. 보세요. 사골, 곰탕, 돼지죽, 족발, 잉어, 장어, 가물치, 뭐 치킨 튀김. 실제로 조리원에서도 그렇게 나와요. 삼계탕도 나오고 뭐 샌드위치도 나오고 튀김도 나오고 다 나와요. 초기에 모유수유할 때 모유수유하는 가슴에는 안 좋다는 얘기예요. 왜냐하면은 유방 트러블이 백 일까지가 제일 많이 생기고 잦아요. 왜냐? 아기가 빠는 힘이 약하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모유수유 시 음식 관리도 좀 철저히 지켜주시라는 거예요. 제가 뭐라 그랬죠? 유선유관이 생각보다 엄청 가늘어요. 근데 머리카락보다 가는 것도 있단 말이에요. 모세혈관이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거기에 모유 찌꺼기 작은 거 하나가 딱 끼면은 어떻게 되죠? 모유가 배출이 안 되죠. 모유가 배출이 안 되니까 자꾸 정체되고 고여있게 되고 젖뭉침이 생기고, 겉으로 느껴졌을 때는 젖이 사출이 시원하게 안 나오니까 어 젖양이 줄었나 이렇게 느껴지시고 유방 트러블이 생기고 점점 나아가서 나중엔 정말로 젖양이 감소하는 단계까지 가시는 거예요. 솔직히 사 개월, 육 개월만 돼도 아기가 빠는 힘이 세지고 좋아져요. 그때는 아기가 쫙쫙 빨아서 유선유관에 막혀있던 모유 찌꺼기도 뻥 뚫어져서 젖뭉침도 해결해줘요. 그런 순간이 오는데 백 일까지는 아기가 빠는 힘이 약하기 때문에 모유수유 시 음식 관리를 좀 철저하게 지켜주시고 육 개월까지는 좀 관리를 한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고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밥에 맑은 국에 흰살 생선, 제철 나물, 뭐 두부나 콩류. 네, 듣기만 해도 예, fresh하게 웰빙 음식이죠. 예, 그렇게 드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 것 중에 커피 못 마시나요? 커피 못 마셔서 모유수유 못 하겠다고 하신 분들 되게 많으세요. 커피는 모유수유 시 최대 세 잔까지 괜찮으세요. 카페인으로 말씀드리면 카페인 팔백 밀리그램까지 가능하세요. 임신 시에는 딱 한 잔 정도가 적당해요. 임신할 때도 커피 못 마시나요? 아닙니다. 임신할 때는 카페인 이백 밀리리터까지 괜찮으세요. 커피 한 잔 정도 괜찮으시고, 수유하실 때는 최대 팔백 밀리리터까지 가능하세요. 우리가 커피 한 잔에 이백에서 이백오십 밀리리터 커피 한 잔에 카페인이 이백에서 삼백 밀리그램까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결론은 세 잔까지는 가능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오전에 한 잔 드셔보시고 아기 반응 보면서 이제 오후에도 드시고 싶으면 또 드셔도 되는 거예요. 모유수유를 하시면서 되게 이렇게 수도생활 하시는 것처럼 생각하시는데 그러면 너무 힘들잖아요. 그래서 커피도 드셔도 되니까 커피 드시면서 즐겁게 모유수유를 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제 회, 이제 옛날에는 비위생적이니까 회 이런 거 날 것 먹어서 장염 걸릴까봐 그래서 이제 얘기를 하는 거지, 회, 스시 이런 거 먹고 싶으면 드시면서 애기 수유하셔도 되세요. 임신했을 때도 물론이고요. 싱싱한 거는 드셔도 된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술, 술에 대해서는 일단은 엄마도 이제 초기에는 출산 후 얼마 안 됐을 때는 엄마도 몸조리 하셔야 되니까 술 드시면 안 되겠죠. 그런데 이제 좀 커서 아기가 육 개월 넘고 엄마도 몸조리 기간 끝나고 요럴 경우에는 정말 여름이 됐어요. 맥주가 너무 땡겨요. 저 같은 경우에는 맥주 엄청 좋아하거든요. 근데 제가 둘째를 이 년 수유했다고 했어요. 이 년 모유수유를 했는데 맥주 한 모금도 안 마셨게요? 응, 아니에요. 맥주를 마실 때는 일단은 한국 성인 여성이 평균 오십에서 육십 킬로그램라고 가정을 했을 때 맥주 한 캔 오백 밀리리터 맥주 한 캔, 그리고 소주잔으로는 소주잔에 소주 한 잔 정도는 드시고 나서 두 시간 반 지나면 해독이 돼요. 그렇다고 해서 두 시간 반 지나서 유축을 해서 짜내고 애기 물려야 되나요? 아니에요. 유축할 필요 전혀 없으시고, 우리 몸은 모유는 혈액으로 만들어진 거죠. 그래서 혈액순환 되면서 자연적으로 이렇게 서큘레이션 되면서 다 자연적으로 필터링이 다 되기 때문에 유축해서 버려낼 필요 없고 두 시간 반 지나서 애기 수유하시면 되세요. 저 같은 경우에는 아홉 시쯤에 아기가 조금 더 길게 자는 밤 시간대 수유하고 애기 이제 재우고 이제 뭐 축구하는 시즌이면 축구 보면서 맥주 한 캔 마셨어요. 그리고 이제 열두 시나 한 시쯤 되면 아기가 달라고 해요. 그때 다시 수유하셔도 된다는 얘기예요. 웰빙으로 드신다고 생각을 하시고 엄마가 골고루 드신 건 중요하세요. 단 너무 기름지게만 안 드셨으면 좋겠고 과하면 안 돼요. 아기가 이제 육 개월 넘어서 빠는 힘이 세졌다 이래도 이제 내가 뭐 치킨을 한 마리 다 먹는다든지 이런 식은 안 되세요. 조금씩 조금씩 드시는 게 좋으십니다. 여태까지 이제 식이관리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어요. 도움이 되셨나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모유수유 시간에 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